빰빰빰. 어. 뭐 얘 안 죽었는데? 아, 뭐야? 뭐지? 원래 이거 쟤네, 원래 이거 제가 직접 들어가는 게 아닌데? 아, 뭐지? 아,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거구나. 아, 이게 이래가지고 대전이 쪽으로 넘어가는 거구나. 우와, 개멋있다. 오! 이야, 거, 뒤에 검은 성전인데? 도와주세요. 이야, 스토리 개쩐다. 아, 오즈마 나오네요. 이 검은 성전 맞네. 자, 어뱅이기 때문에 검은 성전이 나오겠죠? 자, 이게 어뱅이라서 나오는 건가, 근데 진짜? 다른 직업들은 어떻게 나와요? 악마를 무찌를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. 변신! 그렇지! 이야, 어, 여기 어디야? 저기요? 어? 아, 일로 나왔다. 뭐니 이게? 헐. 일로 나왔어. 대전이 쪽으로 나왔어. 헐. 아간조다. 죽어 이 새끼야. 오. 약간 뭐 이상한 거 해놨어요. 어? 지금의 미셸 모나헌이네요. 뭐지? 이야, 쩐다. 스토리를 이렇게 꼬아놨구나. 자, 아무튼 뭐 대전이 쪽으로 넘어왔어요. 꼬여가지고. 아니? 임모탈 각성 뭐야? 임모탈 각성 뭐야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어? 다시 알아들어왔는데? 아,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거구나. 어, 잘 꺼놨다 스토리. 이야, 두 개 적절하게 융합을 잘 해놨네.
저에게 뭘 얻고 싶은 걸?
뭐 이렇게 멋있게 생겼어.
미러 아라드? 아간조와 대화하기. 어디로 가는 거야? 어디로 가는 건데? 어디로 가는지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일로. 아, 일로. 이야! 아, 이제 거꾸로 됐구나. 이제 여기가 미러 아라드구나. 헐. 짱 멋있어. 어, 실버 크라운도 있어요? 실버 크라운으로 가보겠습니다. 야, 이렇게 목은 살아있네, 여기는. 와.